일리 프란시스 와이 삼 점 삼 커피 머신은 커피 애호가라면 꼭 경험해봐야 할 제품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머신은 일리 전용 캡슐을 사용하여 매번 일정한 퀄리티의 커피를 즐길 수 있어 커피 맛에 민감한 소비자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. 조작이 직관적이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버튼 하나로 에스프레소와 룽고를 선택할 수 있는 편리함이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 후 세척도 간편해 귀찮은 관리 없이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며 배송이 정말 빨라서 대만족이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일리 커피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 머신은 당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